2차 대전이 끝난 후에도 클레멘타인의 정치활동은 윈스턴의 선거구에 집중되었다. 따라서 클레멘타인은 금요일이나 토요일 오후에 윈스턴의 선거구를 자주 방문하여 사회적 행사에 참가하고는 자동차를 타고 차트웰의 윈스턴한테 가곤 했다. 또한 클레멘타인은 보수당의 지도자 부인으로서 전국적으로 집회에서 연설을 해달라고 요청을 많이 받았다. 그러나 아주 드문 경우를 제외하고는 클레멘타인은 윈스턴의 선거구 이외에서의 정치적 용무는 단호히 거절했다. 클레멘타인은 다른 의무가 너무나 많았기 때문에 윈스턴 선거구 이외의 정치적 용무를 감당할 만한 여력이 없었다. 물론 여기에는 예외가 있었다. 그것은 윈스턴이 보수당 연례회의에 참석할 때였는데 이때 클레멘타인은 대부분 윈스턴과 같이 갔었다. 또한 클레멘타인은 매년 봄에 런던에서 열리는 보수당 중앙여자고문위원회 회의에는 항상 참석하려고 애썼다. 이런 경우에 있어서는 선거구에서처럼 클레멘타인은 거의 항상 연설을 해달라고 요청을 받았다. 때때로 클레멘타인은 본격적인 연설을 하지 않으면 안 되었는데 이런 경우에 클레멘타인은 연설 원고를 아주 조심스럽게 준비하여 가끔 윈스턴에게 검토해달라고 제시하였다. 클레멘타인은 일생 동안 연설을 하지 않으면 안 되었으나 만년에 이르러서는 정치적 연설은 클레멘타인의 취미에 맞지 않았다. 클레멘타인은 대개는 연설문을 읽었다. 그래서 우드포드에서 클레멘타인의 연설을 들은 어떤 사람은 클레멘타인을 가리켜 소심한 연설자라고 말했다. 그러나 클레멘타인이 탁월성을 보여준 부문은 아마 집회가 끝날 무렵에 즉흥 연설을 해야 할 때였다. 이럴 때면 클레멘타인의 매력적인 태도와 자연스러움이 밝게 나타나는 것이었다.
그리고 클레멘타인은 자기를 위해서 일을 해준 사람들에게 일일이 이름을 부르면서 감사의 표시를 하는 것이었다. 또한 선거 기간 중에는 클레멘타인은 용맹성을 발휘했는데 연설은 즐거워서 하기보다는 하나의 의무로 생각했었다. 당의 지도자의 부인으로서 클레멘타인은 연설을 할 때에는 공식적인 사실과 숫자를 말하고 당 노선을 따르지 않으면 안 되었었다. 클레멘타인의 정치 연설 초안과 정치가 아닌 다른 문제에 관한 연설을 비교해보면 이 두 연설 사이에는 차이가 있음을 알 수 있다. 다시 말해서 정치 연설은 과장된 느낌을 주고 있다. 그러나 클레멘타인은 원고를 자기 손으로 많이 고쳤다. 그러나 산모 문제, YWCA 숙박소의 정책과 목표와 같은 문제에 대해서 연설할 때는 정치적인 연설과는 그 스타일이 아주 달랐다. 이러한 연설은 활자화되었어도 활력과 호소력을 지니고 있었다. 전쟁에 파괴된 유럽에 평화가 다시 찾아왔을 때 물자의 부족과 어려움의 그 정도는 서로 다르지만 몇 달, 몇 년 동안 계속되었다. 옷은 1949년까지 배급되었으며 어떤 식품들은 1953년까지 배급되었다. 이 경제적인 위기 동안에 빵과 감자가 처음으로 배급되었으며 석유 배급도 얼마 동안 재개되었다. 그런데 아마 이 기간 동안에 있었던 최악의 문제는 주택 문제였을 것이다. 이 기간 동안에 모든 나라들의 일반 국민은 자기 자신의 생활을 다시 정립하려고 애쓰고 있었으며 국제적으로는 국가들 간의 화합의 새로운 시대를 예상하고 있던 사람들의 밝은 낙관론이 힘차게 나타나고 있었다. 유럽 열강들, 동맹국가 한때는 적이었던 나라들은 서로에 더 그리고 미국에 더 가까워지게 되었다. 윈스턴과 클레멘타인은 공적인 생활 속에서 그리고 정통한 사람들과 가깝게 접촉하면서 평상시처럼 사건들의 현실 속에서 살았다.
보수당이 야당으로 있었던 5년 동안에 차트웰의 생활은 정말로 활기를 띠었다. 이 기간 동안에 윈스턴과 클레멘타인이 런던에 있으면 주말을 차트웰에서 보내지 않은 적이 거의 없었다. 그리고 특히 봄과 여름에는 가족과 친구들과 동료들이 주말이면 차트웰을 찾아오곤 했다. 차트웰의 생활의 새로운 특징 중의 하나는 처칠 가족과 이웃 사람들 사이에 이루어진 따스하고 명랑한 관계였다. 윈스턴은 전에는 국가의 행사가 있었던 경우를 제외하고는 교회에 나가지 않았다. 그리고 클레멘타인은 큰 축제에는 대개는 참석했으나 교회에 나가는 일은 윈스턴의 가정생활의 특징이 되지 못했다. 1930년대에는 많은 사람들이 윈스턴을 착잡한 감정의 눈으로 보았다. 그리고 이웃 가게들에 관한 한 처칠 가족은 청구서 지불을 하는 데 있어 평판이 좋지 않았다. 그러나 이제 이 모든 것은 변해버렸다. 그래서 이웃 사람들은 처칠 가족과 어울리는 데 자부심을 느꼈으며 윈스턴과 클레멘타인은 이웃 사람들과 더 자주 접촉을 했다. 이 기간 동안에 차트웰에서의 여름 생활의 또 하나의 특징은 정원을 일반인들에게 공개하는 것이었다. 이때 문자 그대로 수천 명의 사람들이 차트웰을 방문했다. 1948년에는 한 번 개방했고 그 다음 해부터는 1년에 두 번 개방했고 1951년에는 나흘 동안 개방했다. 정원을 개방하고 클레멘타인이 차트웰 지역에서의 지역적 행사에 가끔 참석함으로써 윈스턴 가족은 이웃 사람들과 더 가깝고 더 친하게 지낼 수 있었다. 이제 차트웰은 운영하기가 더 쉬워졌고 재정적인 걱정은 없어졌으므로 클레멘타인은 전례 없이 차트웰의 생활을 즐기기 시작했다. 여름이면 클레멘타인은 테니스 대신에 크로케 놀이를 즐겼다. 클레멘타인은 크로케를 잘했으며 어린 손자들도 크로케를 즐겼다. 윈스턴은 크로케를 하지 않았으나 식구들이 하는 크로케를 열심히 구경했다. 윈스턴과 클레멘타인은 손자들과 같이 즐기기를 좋아했다. 그래서 그들 손자들은 부모들과 같이 아니면 부모 없이 차트웰로 왔다.
크리스마스 철이 되면 가족 모임이 이루어졌다. 필자의 가족은 농가에 있는 정원 아래에서 살았기 때문에 아이들은 할아버지와 할머니를 많이 보았고 그들과 쉽게 스스럼 없는 관계를 이루었다. 아주 어렸을 때부터 필자의 아이들은 자기들끼리 불시에 큰 집으로 아장아장 걸어갈 수 있었다. 여름에는 으레 아이들은 유모와 개들과 함께 수영장으로 향했다. 그리고 아이들 중의 한 명이 할아버지와 할머니에게 달려갔다. 그러면 할아버지나 할머니 두 분 중 한 분 아니면 두 분이 다 손님들과 같이 수영장으로 내려와 아이들이 수영하는 것을 구경하는 것이었다. 윈스턴은 정말로 따스한 물이 아니면 수영을 하지 말라고 주의를 받고 있었고 전쟁 이후 계속 이 수영장의 물은 따뜻하지 않았기 때문에 윈스턴은 구경만 했다. 이러한 광경을 보고 어머니는 1952년 8월에 필자와 크리스토퍼가 스코틀랜드에 가고 없을 때 필자에게 편지를 보냈다. 점심을 먹은 후에 우리들은 너희 아기들과 같이 수영장에 모였다. 물은 따스하지 않았으나 사라는 니콜라스와 에마와 같이 물속에 뛰어들었단다. 그러자 니콜라스와 에마는 기쁨과 흥분의 함성을 질렀단다. 나는 내가 준 아름다운 호박단 수영복을 입었으나 결정적인 순간에 나는 움츠리고 말았다. 우리들은 후에 차를 마시러 너희 집으로 갔단다. 지오세프는 책으로 맛있는 작은 도너츠를 만들었지. 니콜라스와 나는 한 접시를 다 해치웠단다. 필자와 크리스토퍼가 집에서 떨어져 있을 때에는 어머니께서는 필자의 아이들을 돌봐주시고는 필자에게 위안이 되는 생생한 보고를 해주셨다. 필자의 농장 가옥에서의 생활이 필자의 부모에게는 즐거움과 기쁨의 원천이 되었다는 것을 생각하면 지금이나 그때나 다 즐거웠다. 윈스턴은 아주 새로운 흥미거리 겸 오락을 갖게 되었는데 이것은 경마로서 주로 크리스토퍼가 고안해낸 것이었다.
1949년에 윈스턴은 등록을 하여 흰색의 프랑스 망아지 콜로니스트 2세를 얻었는데 윈스턴은 이 말로 경마에서 13번이나 상금을 받았다. 윈스턴은 이 말을 팔아버리고 훈련 중인 다른 몇 마리의 말을 얻었는데 이 말들은 그에게 커다란 기쁨을 안겨주었다. 그는 또한 1950년에 경마클럽 회원이 되어 아주 만족스러워했다. 클레멘타인은 처음에는 이 새로운 일에 대해 크게 불신했으나 윈스턴이 이 경마에서 굉장한 즐거움을 얻고 또 재정적으로 많은 이득이 된다는 것을 알고 나서는 그것을 좋게 생각하게 되었다. 그러나 클레멘타인은 경마 자체는 결코 좋아하지는 않았고 다만 윈스턴을 즐겁게 해주기 위해서 경마장을 방문했을 뿐이었다. 클레멘타인은 로니 트리에게 1951년 5월에 편지를 썼다. 콜로니스트 2세를 본 적이 있어요. 이 말은 1년에 10번 우승했고 이제는 골드컵에 참가했어요. 이것은 실로 윈스턴의 다양한 인상에 있어서 색다른 새로운 면인 것 같아요. 이 말을 사기 전에 그이는 경마에 나가 본 적이 거의 없었어요. 저는 경마가 미칠 정도로 재미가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